네, 전북민언련 유튜브 방송 말하랑게TV입니다. 저는 전북민언련의 비담 이상훈입니다. 비담이 뭔지 아시죠?
<laughs> 언제부터 이렇게 호를 쓰시게?
모르십니까? 예, 비주얼 담당이라는 뜻입니다.
아,
<laughs> 오늘은 이제 전북 지역 주요 뉴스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사무처장이신 손주아 사무처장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주아입니다.
네. 자, 오늘은 무슨 내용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네. 2023년에 새만금에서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진행하는 거 알고는 계시죠?
네.
네, 잼버리가 총 사업비가 491억 원에 2016년에 확정이 됐었는데 올해 지금 12월 1일 날에 이 예산이 846억 원으로 지금 확정됐다고 1일 지금 보도가 나왔고요.
네.
그러니까 늘어난 금액만 총 사업비 규모만 보면 355억이 늘었고 1.7배 늘어난 규모입니다. 그래서 아직 국비 지원 여부가 얼마만큼 될지 기획재정부에서 아직 승인은 나지 않았지만은 지금 지역 신문과 언론에서 굉장히 팡파레를 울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 사업 이름이 벌써 문제가 되고 있는 새만금의 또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좀 복잡합니다만은 어쨌든 지금 전라북도에서 야심차게 오래전부터 지금 준비해온 사업이죠.
네, 네.
근데 예산이 많이 늘었다고요?
네. 예산이 늘었으니까 굉장히 좋은 일 아니냐, 이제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실 거지만 두 가지 정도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하나는 이제 왜 승인받을 때는 491억 원에 승인받았다 갑자기 800억까지 늘어나게 됐을까? 이제 고무줄 예산 이제 편성의 관행 아니냐라는 점 하나 하고요.
네.
근데 이게 사람들은 예산을 지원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면 보통은 이걸 국비를 지원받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은 알고 보면은 국비는 일부고 우리 도민들의 세금이 모인 이제 도비, 지방비라고 얘기도 많이 하는데요. 지방비가 얼마만큼 늘어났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가 있다.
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니, 그 지방비가 늘어나는 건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그 명목은 왜 이렇게 늘어나게 된 겁니까?
네.
명목은 뭐죠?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491억 원의 예산을 2016년에 승인을 받았었는데요.
네.
이 승인을 이제 국제 행사 이제 심사위원회라는 이제 심사를 거쳐서 확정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당시에 심사를 받을 때는 기반 사업 이제 기반 시설을 만드는 비용이 빠졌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기반 시설이라는 거는 상하수도, 뭐 전기 통신 시설, 뭐 주차장 이런 기반들 있잖아요.
네.
이런 예산을 이제 넣지 않고 사업 승인을 받았고 이후에 보니까 이거 없이는 대회를 치를 수가 없다. 이제 이러한 문제 제기를 하면서 2019년부터 다시 준비를 해가지고요.
2020년에 이제, 2020년부터 준비를 다시 해가지고 여가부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지금 승인이 났다고 합니다.
네.
이게 지금 보도자료거든요.
네.
보도자료 보면은 이제 아주 빨간색 제목으로 이제 멋지게 나왔는데 기반시설 구축에 가속도를 붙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내용이 나왔고요. 이제 이 밑에 이것은 이 공은 송 지사님의 덕이다. 이제 이런 <laughs> 내용의 제목이 밑에 붙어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니 그러면 이게 아주 오랫동안 준비를 해서
네. 네.
열리게 되는 그런 국제 행사인데 그 왜 처음에는 그 기반 시설에 대한 예산은 왜 빠져 있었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총 사업비에 어째서 기반시설 건설 비용을 포함시키지 않았냐는 이제 의문을 그래서 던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예산 그 당시에 보면은 승인받았다는 내용이 이제 2016년 7월 25일 기재부 이제 그 내용에서 나오고요. 2018년 4월에 잼버리 기반시설 설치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진행했다 해서 여가부하고 전북도하고 함께 기재부하고 함께 총사업비 변경 업무 협의를 2020년 2월에 시작했다라고 이제 그 내용만 나와요. 그러니까 왜 그 내용이 당초에 빠졌는지 이런 내용은 나오지 않는데, 근데 내용을 보면은 이러한 사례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번에 뉴스 보고서에서도 썼는데 2022년에 아태 마스터스 대회 이제 경우에도 당초 알려진 비용보다 지방비 부담이 8배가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유추할 수 있는 거는 사업 승인을 조금 더 유리하게 쉽게 받기 위해서 기재부에 올릴 때는 부담스러운 부분들은 빼고 올리고, 그래야 경제성 부분도 예산이 적어야 경제성 부분이 더 이제 효과적으로 드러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예산을 이제 적게 이렇게 책정했다가 이후에 올리는, 어떻게 보면 이제 관행이기도 한데요. 이런 관행이 오히려 정확한 규모나 들어가는 예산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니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주로 지역에서는 어떻게 지금까지 보도가 됐었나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 전략적인 이제 방법이기도 하잖아요. 전략적으로 쓰는 방법이기도 한데, 문제는 지금 다시 아까 지방비 얘기를 들어보면은 당초 491억 원의 예산이 이제 총 사업비로 새만금 이제 스카우트 잼버리 이제 사업비로 491억 원이 잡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예산이 국비가 54억 원, 지방비가 127억 원, 그다음에 기타 310억 원이라고 써 있는데 이 기타라는 거는 잼버리 이제 참가비입니다. 그러니까 310억 원이 참가비로 들어오는가 봐요. 이렇게 해서 총 491억 원이었는데 변경된 예산은 846억 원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국비가 어느 정도까지, 그러니까 기존 예산에서 보면 국비 비율이 11.1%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 그렇게 따진다면 846억 원 중에서도 국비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을 거라는 걸 유추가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국비가 얼마인지 지방비가 얼마 몇 프로나 되는지 그건 아직은 확실치는 않다는 거죠.
예. 예, 아직 기재부에서 승인은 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근데 저 어제 담당자하고 통화를 해서 좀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세부적으로 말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왜냐면은 부담 비율은 비슷하다고 하는데 부담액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었거든요.
네.
그래서 국비 지원이 자기들은 200억 이상을 확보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다라는 부분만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이제 총 사업비가 846억 원으로 증가하면서 우리가 지출하게 될 지방비, 이제 도비라고 보면은 이게 250억에서 많게는 300억 이상까지도 지방비 부담이 굉장히 늘어날 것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 이거 관련해서 보도는 지금 어떻게 자주 지금 나오고는 있습니까?
근데, 예,
지금 사실은 이 정도 846억 원, 그건 1,000억 가까이 되는, 아, 1,000억이죠.
예,
이 정도 예산이 들어가는 행사면 지역민들이 잘 알고 있습니까?
예,
아마 이 <laughs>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를 23년도에 한다라고 개최한다라는 것을 아는 우리 도민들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음. 그쵸. 지역민들 빼고 그 부안에서 진행하는데 부안에서 계시는 분들 말고 얼마나 알까 싶어요.
예. 부안분들은 아시려나?
그니까요. 근데 거기도 지금 시끄럽거든요. 부지 문제 가지고 굉장히 시끄러운 곳이어서 그리고 이 일회성 행사를 하는데 지금 약 900억 정도의 예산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과 관련해서도 지금 시국에 이게 지금 합당하냐라는 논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근데 일단은 지역 언론들 보도를 보면 굉장히 환호를 하고 있어요.
예.
이제 총 사업비가 늘어났으니까 새만금 스카우트 이제 사업을 좀 더 화려하고 멋지게 더 치러내고 기반 시설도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결국은 새만금을 앞으로 이제 개발하는데 이제 도움이 될 것이다.
네, 네, 네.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겠죠.
아, 네, 그쵸. 그쵸. 이제 증액이 청신호가 켜졌다. 성공 개최가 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중앙신문, 전북 중앙신문 같은 경우는 총알 든든 새만금 잼버리 청신호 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서 이것이 새만금과 앞으로 전북의 미래에 청신호를 가지고 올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
네.
근데 그럴 수도 있다고는 봐요.
네.
예, 잼버리가 행사가 잘 치러지면 전북에 뭐 긍정적인 뭐 이미지를 형성할 수도 있고 이런 건데 저는 이제 생각할 때 그래도 디테일하게 우리 도민 전라북도는 특히 이제 자립도도 떨어지고 자주도도 떨어지는 곳인데 그러면 도비가 얼만큼 들어가는지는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 얘기는 안 하고 보도자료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예, 인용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제 자세한 건 중요한 건 디테일인 건데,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 기재부에서 아직 결정이 안 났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질문은 할 수 있는 거잖아.
네.
질문에서 대략적인 비용은 알 수 있는 건데 그것도 얘기하지 않고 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언론에서는 이게 2023년도에 이제 개최되는 거니까 시의적으로 이제 지금 보도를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사실은 이 사업을 준비하면서 예산이 얼마나 들어가고 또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고 이런 것들을 지역민에게 좀 상세하게 설명해 주는 게 그게 지역 언론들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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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의회에서도 이게 과정이 합당하고 이 예산이 들어가는 게 맞는지 의회에서도 검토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전에 한 번쯤은 언론에서 짚어줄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이게 보도자료의 논조를 그대로 가져오는 것 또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예산이 당장에 도비가 300억 들어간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그 사실 뭐 이게 물론 이런 그 세계적인 행사를 우리가 잘 치르는 건 뭐 전북도에도 좋은 일이겠지만 사실 이제 그 큰 규모의 세계 대회들 예를 들어서 올림픽이라든지 뭐 세계 스포츠 대회라든지 등등 해서 요즘은 이제 그런 것들을 유치를 잘 안 하려고 하는 지자체들이 이제 그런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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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냐하면 사실은 그 행사가 일회용 행사로 그치기 일쑤고 또 그렇게 해서 지어진 뭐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행사 치러지고 난 다음에 제대로 재활용도 안 되는 그래서 고스란히 그냥 그 도의 부담이 되는 그 도의 부담이 되면 그건 결국 우리 도민의 부담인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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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음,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요즘 이제 이런 대규모 행사는 유치를 잘 안 하려고 하는 게 좀 추세긴 한데 그러나 우리가 이제 전북 지역에서는 새만금이라고 하는 이제 큰 사업이 있고 이 사업을 추동하는 그런 힘으로서 세계 잼버리 스카우트 잼버리를 유치를 했으니까 기왕 유치한 거 잘 할 수 있도록 도민들도 같이 힘을 모으고 그 대신에 여기에 들어가는 계획이라든지 예산이라든지 하는 이런 것들은 아주 투명하게 지역민들에게 잘 알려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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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아쉽고 더 아쉬운 거는 아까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 모든 유치의 실적이 송하진 지사의 <laughs> 예산 증액과 끈질긴 노력 덕분이다라는 게 보도자료의 논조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신문에서 그 논조를 그대로 가져다 쓰거든요.
네.
그래서 전북일보 보면은 정부와의 협의 과정에서 끈질긴 설득과 합리적 해결 방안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다. 전라일보도 끈질긴 설득과 합리적 해결 방안 제시로 국가적 지원을 이끄는 것으로 전해진다. 새전북신문도 보면은 난관에 봉착할 때마다 끈질긴 설득과 합리적 해결 방안 제시로 국가적 지원을 이끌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다 이 전북일보, 전라일보, 새전북신문, 전북중앙신문, 전민일보, 전북중앙신문 다 똑같이 그 송하진 지사의 업적을 활약을 부각시키는데 지면을 할애했다는 점에서 구체적인 정보는 전달하지 않고 결과적으로 활약만 부각시키는 이런 보도가 도민들에게 도움이 될까라는 점을 다시 한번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 전북도의 대표로서 송하진 지사 역할에 대해서 우리가 뭐 폄훼를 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지나치게 이걸 지금 모든 언론들이 송하진 지사를 주로 두고 지금 이렇게 보도를 하는 것은 이러니까 지역 언론사들이 욕을 듣는 거죠.
네. 네.
그렇지 않습니까? 이건 좀 문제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무처장께서는 그러면 이 사안과 관련해서 앞으로 이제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까?
네, 아니 지역 신문이나 언론이나 뭐 방송이나 비슷하긴 한데요. 특히 재정과 관련해 가지고는 세부적인 내용을 구체적으로 잘 기자분들이 다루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몰라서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잘 모르면은 도에서 제시해주는 보도자료에 그냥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재정 공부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고 좀 디테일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재정 전문가가 그래도 지역 신문이나 기자 중에서 한 분은 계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전북일보, 도민일보, 전라일보, JTB, 그 다음에 CBS, 전북 CBS 여기서 나름대로 이제 그 잼버리에 대한 기사들을 다루고는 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일회성으로 지금 예산이 결정난 이 시점에 일회성으로 보도가 그칠 것이 아니라 지역 언론에서도 지속적으로 이 사업이 어떻게 준비가 되고 있고 예산이 어떻게 이루어져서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좀 관심을 가지고 취재가 지속적으로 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총사업비 증액과 관련된 뉴스 전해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